안녕하세요, 와입니다. 가수 겸 배우 아이유의 연인인 배우 이종석의 추정자산이 공개돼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지난 2023년 11월 13일 외신 보도에 따르면 이종석의 순자산은 약 3,200만 달러, 한화 약 425억 원으로 밝혀졌습니다. 해당 매체는 비즈니스 중심 일간신문 이코노믹 타임즈와 인도 영어 일간지 프리프레스 저널 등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이어 이종석이 여자친구인 아이유와 함께한다면 총 재산은 약 7,870만 달러, 한화 약 1,042억 원으로 설명했습니다. 이종석은 부동산 투자에 적극적으로 보이는데요. 지난 2016년 서울 신사동에 있는 주택을 39억 원에 매입했고 2020년에는 59억 5천만 원에 되팔아 차익 20억 5천만 원을 남겼습니다. 또 이종석은 지난 2018년 한남동에 있는 꼬마 빌딩을 30억 원에 매입해 3년 만에 36억 원으로 매각했습니다. 여기에 그는 한남동 유엔빌리지의 고급 빌라 두 채를 가지고 있는데요. 많은 이들은 그가 잘생긴 데다가 경제관념도 똑똑한 배우라고 칭찬합니다. 이종석은 사업적으로도 나설 것으로 보이는데 지난 2023년 11월 8일 에이스팩토리 측은 이종석이 제작사 설립을 준비 중으로 에이스팩토리와 제작 협업과 더불어 매니지먼트 전속 계약을 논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이종석은 한 인터뷰에서 자신을 드라마 덕후라고 소개하며 대본을 읽을 때도 장면을 그리면서 읽어보면 감이 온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그의 연인인 아이유 역시 어린 나이에 자수성가해 큰 재산을 축적했습니다. 아이유의 순재산은 527억 원 이상으로 전해졌는데 아이유 재산의 큰 비중을 차지하는 광고료에 대해 알아보면 그녀의 초창기 CF료는 2억 원이었고 2010년부터 최전성기 시절은 편당 10억 원 내로 추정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또 아이유는 현재까지 대략 70편의 광고에 출연했으며 전성기 시절이 더 길었으므로 편당 8억 원 수익으로 잡고 소속사와의 배분을 해보면 대략 300억이라는 수익이 발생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외 아이유의 배우로서의 해당 출연료 약 3천에서 5천만 원이고 행사 수익은 건당 약 2,500만 원 등 수많은 수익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런 아이유의 현재 재산은 약 600에서 700억가량으로 추정됩니다. 업계 관계자는 이미 10여 개의 광고를 하고 있지만 스타 마케팅 효과가 검증된 데다가 브랜드와 시너지를 내는 몇 안 되는 모델이다 보니 아이유를 향한 광고계의 러브콜이 계속되고 있다고 알렸습니다. 한편 1989년생으로 올해 나이 34세인 이종석과 1993년생으로 올해 나이 30세인 아이유는 작년 연말 교제 중인 사실을 발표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